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우니까 문 좀 닫아주시고요.
춥네요.
4T는 저의 취향이 담긴 화기에 식물들을 심어서 판매하는 작은 상점이기도 하고 또 제가 작업을 많이 하는 작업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클래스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여기는 식물 물 줄 때 사용하는 세면대고, 그리고 이쪽은 제가 디스플레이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main display zone인데 다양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제가 작업하는 화기라든지 식물은 웬만하면 똑같은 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하나하나 특별하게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다양성은 좀 떨어지지만 뭔가 특별한 식물을 구입해 가실 수 있게끔, 그리고 그게 돋보일 수 있게끔 디스플레이를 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이쪽까지도 디스플레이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주로 작업을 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또 클래스를 진행하는 공간이기도 해요. 제가 제일 오래 앉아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야외랑 제일 가까운 곳이어서 겨울엔 좀 추워요. 그래서 원래는 이쪽에 식물들을 많이 디스플레이를 해놨었는데 스툴이라든지 뭐 의자 같은 걸 사용해서, 근데 다 빼고 지금은 곧 크리스마스라서 트리만 우선 디스플레이 해놨습니다.
지금 식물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식물이 있다면 혹시 어떤 거 있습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은 이건데 창포라는 풀이에요. 근데 창포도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꽃이 피는 창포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꽃은 없는 창포고 사계절 내내 이렇게 푸르른 약간 잡초 같은 그런 식물인데, 보면 되게 자연을 이렇게 요만큼 케이크처럼 잘라서 표현해 둔 것 같이 표현을 하고 싶은 마음에 표현을 한 거였어요. <laughs> 그래서 보면 되게 돌도 그냥 돌을 사용한 게 아니고 이렇게 이끼가 피어있는 돌을 작업을 했는데 그게 뭔가 더 정말 실제 자연을 축소시켜 놓은 것 같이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저는 이 4T 공간을 둘러보니 저는 이 사장님과 공간이 많이 닮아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굉장히 작지만 재미있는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한데요.
방향성은 요즘 반려식물이라는 말이 생겨난 것처럼 본인의 공간에서 식물을 키우시고 그리고 일상을 공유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는데 그만큼 그렇게 수요가 많아진 만큼 뭔가 환경적으로 맞지 않는 곳에서 식물이 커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지나가는 가깝게는 앞에 가게라든지 아니면 옆집이라든지. 근데 보면 식물도 모두 다 야외에서 키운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빛을 많이 받으면서 야외에서 크는 게 좋은 식물들을 그냥 실내에서 본인이 원하는 스팟에 두고 키운다든지. 근데 저는 이건 사실 약간 인간의 욕심인 것 같아서 그냥 본인이 가까이에서 예쁜 식물을 보고 싶다는 그냥 그런 욕심인 것 같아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이 알려드리기도 하고 단순한 판매를 넘어서 많이 알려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본인의 환경에 맞는 본인이 원하는 그런 식물을 찾게끔 도와주는 정말 반려식물을 맞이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공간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얘네 다른 자생 환경은 되게 그런 남아프리카라든지 고온다습한 데인데 그런 데서 이렇게 직사광선으로 해를 받던 게 아니고.
그리고 끝으로 찾아오시는 저희 고객님들 있지 않습니까? 저희 구독자분도 있을 거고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laughs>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있으셨어요, 구독자분. 사실 오시면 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저희 어머니는 제가 사진을 되게 잘 찍는데요. 그래서 이 공간보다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되는 사진들이 훨씬 예쁘다고 말씀해 주실 정도로 사실 오면 그렇게 식물이 많지도 않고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똑같은 화기가 거의 없고 식물도 똑같은 식물이 거의 많지 않기 때문에 뭔가 본인이 원하는 정말 하나뿐인 특별한 반려식물을 구매해서 집에 가실 수 있다는 그런 특별함은 있을 것 같아요. 오셨을 때. 그래서 조금 멀리 위치하고 있지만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오셔서 저랑 또 즐거운 <laughs> 시간을 보내시고 <laughs> 구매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또 시간 되면 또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뒤에 조심하세요.